님은 좀 본인에게 좀 어떤 의미의 감독이고 또 윤 감독님의 리더십은 좀 정확히 어떤 리더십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옆에 계셔서 <laughs> 그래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어, 감독님이 처음에 오셔서 저를 이제 부를, 어, 이렇게 불러서 이제 후배들을 이제 요즘 이런 어린 친구들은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. 그리고 저도 사실 뭐 또 경상도고 좀 이제 남자들하고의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말을 이쁘게 못하고 이렇게 서툰 면이 많았어요. 그래서 후배들한테도 그냥 좀 잘 좋게 이야기해주기보다는 그냥 툭툭 던지고 그러면 다 이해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감독님이 처음에 이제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게 이제는 그렇게 옛날처럼 막 윽박 지르고 이런 것보다도 잘 이해하고 어, 설명을 해줘야 된다. 그런 부분에서 좀 아직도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좀 많이 들으면서 많이 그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후배들한테 좀 더 어떻게 하면 잘 다가갈 수 있을지도 많이 생각했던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배웠었고요. 또 감독님도 이렇게 또 저희 선수들한테 뭐 항상 뭐 미팅 때나 뭐 또 훈련 끝나고 이럴 때 뭐 저 저한테도 저도 이제 시즌 초반에는 뭐 코너킥이나 세트피스 이런 것도 전담을 했었는데 감독님께서 워낙 킥이 좋다 보니까 그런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옆에 오셔서 잘 가르쳐 주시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